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오신 강서공동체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이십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간 지 삼십칠 년 곧 바벨론의 왕 에윌므로닥이 즉위한 원년 십이월 그달 이십칠일에 유다의 왕 여호야긴을 옥에서 내놓아 그 머리를 들게 하고 그에게 좋게 말하고 그의 지위를 바벨론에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왕의 지위보다 높이고 그 죄수의 의복을 벗게 하고 그의 일평생에 항상 왕의 앞에서 양식을 먹게 하였고 그가 쓸 것은 날마다 왕에게서 받는 양이 있어서 종신토록 끊이지 아니하였더라.
열왕기는 솔로몬 왕국의 시작과 분열부터 남왕국 유다의 멸망까지를 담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이미 앗수르에 의해 멸망했고 유다 왕국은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길을 계속 걸어왔습니다. 요시야 왕의 개혁 이후에도 유다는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고 시드기야 왕 때에 이르러 결국 바벨론의 침략을 받게 됩니다. 열왕기하 이십사 장에서 여호야긴 왕이 포로로 잡혀간 후 시드기야가 마지막 왕으로 세워졌으나 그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드기야 제구 년 열째 달 십 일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공격합니다. 약 일 년 육 개월 동안 예루살렘은 포위 상태에 있었고 결국 성벽이 무너졌습니다. 이때는 유대인들의 역사에서 가장 비극적인 날로 기억됩니다. 시드기야 왕은 도망치지만 결국 잡혀 눈이 뽑히고 바벨론으로 끌려갑니다. 예루살렘은 불타고 성전은 파괴되며 성전의 보물과 기구들은 약탈됩니다. 이는 단순한 전쟁의 패배가 아니라 하나님 임재의 상징이었던 성전의 파괴로 이스라엘 신앙의 근간이 흔들린 사건입니다. 특히 이십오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은 성전 기구들에 대한 자세한 묘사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이 무엇을 잃게 되었는지 강조합니다. 이는 열왕기상 칠 장에서 솔로몬이 지은 영광스러운 성전 기구들과 대조됩니다. 한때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했던 성전이 이제는 폐허가 되었습니다. 바벨론은 유다의 지도자들과 제사장들을 처형함으로써 유다의 영적, 정치적 리더십을 무력화시켰습니다. 이는 선지자들이 경고했던 심판이 현실화된 모습입니다.
바벨론은 그달리야를 총독으로 세워 남아있는 가난한 자들을 다스리게 했습니다. 하지만 그달리야마저 살해되자 남은 백성들은 애굽으로 도망갑니다. 그러나 본문은 완전한 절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마지막 부분에서 바벨론 왕 에빌 므로닥이 유다 왕 여호야긴을 옥에서 풀어주고 존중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는 다윗의 계보가 완전히 끊어지지 않았음을 보여주며 하나님의 약속이 여전히 유효함을 암시합니다. 열왕기하 이십오 장은 심판과 소망의 메시지를 동시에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이스라엘 백성의 불순종에 대한 심판을 약속하셨고 결국 그것을 이루셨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완전한 멸망이 아니었습니다. 여호야긴의 석방을 통해 하나님은 구원의 역사를 계속해서 이어가십니다. 이것은 예레미야 이십구 장의 칠십 년 후 회복 약속의 시작점입니다. 또한 여호야긴으로 이어진 다윗의 계보를 통해 결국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더 이상 돌로 지어진 성전이 아닌 우리 마음속에 성령으로 거하시는 진정한 성전이십니다. 예루살렘의 성전은 파괴할 수 있었지만 예수님에게는 누구도 대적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힘으로 세워진 불안정한 왕국이 아닌 영원하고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입니다. 여호야긴의 석방처럼 나의 어두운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소망의 불씨는 무엇입니까? 오늘의 기도입니다. 하나님, 열왕기를 통해 당신의 심판과 은혜를 동시에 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도 많은 실패와 불순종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새로운 시작을 허락하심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붙들게 하소서.